우리가 같이 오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저는 인격체로서 행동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신격을 가졌다 이렇게 어, 얘기하는 것이 어, 맞습니다만은, 그러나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여러분과 저와 똑같은 인격을 지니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얘기할 때에 어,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 이렇게 어, 표현을 해도 어, 무방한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의 하나님은 여러분 어떤 그 추상적이거나 막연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어, 이 기독교 안에는 바로 이런 개념들을 지적인 것이다 이렇게 포장하고 들어와서 이것을 기독교의 하나님, 성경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어, 이 세뇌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견해에 의하면은, 이런 견해는 지금 자유신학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이러한 견해들에 의하면은 하나님이 모든 존재의 근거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이 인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사람과 같은, 예, 똑같은 인격, 즉 희노애락을 가지고 어, 계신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자유신학은 거부를 합니다.
만일에 여러분과 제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냥 이런 신, 다시 얘기하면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또 선을 가지고 계시고 힘도 예, almighty, 예, 전능하신 어, 신이지만은 그러나 인격이 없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하나님께 여러분의 희노애락을 다 어, 드릴 수가 있겠냐 이 말이죠. 저는 이런 하나님은 저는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유신학에서 얘기하는 단순한 선이나 사랑 그리고 어, 전능한 힘을 가진 그러한 신이 아니고 이거 플러스 무엇입니까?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 친히 동참을 하시고 성도가 아팠을 적마다 침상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바로 성경의 하나님이요 기독교 전통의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현대인들이 가진 지적인 하나님의 어, 이러한 이, 이, 이 컨셉이 오늘 어, 한국 교회와 그리고 우리 이민 교회에 우리도 모르게 깊이 깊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은 얼마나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자랐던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에 예, 약 팔십 퍼센트, 지금은 그 넘버가 넘어가서 거의 구십 퍼센트에 이르른다고 합니다. 교회를 엄마 품을 떠날 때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왜? 교회는 하나의 종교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가르쳤던 교회의 교사들이 결국 그들에게 생명을 심어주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추상적으로 가르쳤다 이 말입니다. 자기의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자기와 아무 상관이 없는 하나님. 왜? 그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배운 그 하나님은 인간의 힘, 어, 육체를 입고 내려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지만 그러나 that's it. 거기서 그냥 끝난 거예요. 예, ontological 하나님, 그냥 존재론적인 하나님이에요. 그냥 하나님은 어, 지구라고 하는 이 어, 거대한 이 별에 태엽을 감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태엽이 다 될 때에 지상에 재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one of the religion의 그 갓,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겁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뭐 성경이 하나님, 뭐 성경을 읽고 뭐 삼위일체 하나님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신앙의 연조가 얼마나 오래 되었느냐, 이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신앙의 연조가 우리가 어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뭐 반드시 비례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짧은 연조보다는 어 여러 가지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아는 데에 반드시 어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개런티가 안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가 성도로서 받아야만이, 그 은혜를 힘 입어야만이, 그 옷을 입어야만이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 영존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액팅하시는 하나님, 여러분과 같이 울고 웃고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에서 친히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섬기는 하나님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지적인 기독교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인간의 이성과 그리고 노력의 결과로 진리를 마치 다른 종교처럼 그렇게 진리를 알 수 있다. 그리고 구원도 그렇게 우리가 얻을 수 있다. 하나님의 나라도 그렇게 우리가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도 모르게 이런 그 사조가 우리 한국 교회, 이민 교회에 어, 들어와서 우리를 변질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큰 도전이에요. 이걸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많은 교회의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합니다. 찬양한다고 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내심, 성령의 나타나심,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사람보다는, 이것을 경험한 사람보다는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것, 이러한 것을 우리에게 반증해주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그냥 예, 예배 시간이면은 와서 어, 이 습관을 따라서 예배하는 거, 이것도 참 어, 바람직하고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우리에게 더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이 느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경험이 신앙생활에 뭐 가장 중요하다, 뭐 이것이 뭐 priority다 이렇게 얘기할 수만은 없어요. 하지만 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도 이런 경험이 전혀 없다, 이거야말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들을 missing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 깊이 involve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한 사실을 여러분이 알고 그리고 그분과 같이 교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깊은 그 커뮤니케이션이, 그 fellowship이 여러분 가운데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요, 시작으로부터, 즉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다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렐루야. 신약에서 보면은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그 말씀은 로고스이고 로고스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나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니라. 할렐루야. 맨 마지막은 주 예수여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오시옵소서. 시작으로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전부 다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바로 알지 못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예배를 드린다 해도 자칫 잘못하면은 추상의 하나님, 관념적인 하나님으로 섬기기가 쉬워요. 그래서 자기 마음의 만족을 위하여서, 예, 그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하여서 교회에 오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모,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은 예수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어, 이 무슬림이 하나님을 구약의 하나님하고 같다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의 위대한 선지자, 좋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그들은 인정을 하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으로 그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구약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이, 이 생각 자체가 잘못되어 있다 이 말이죠. 성경에서는 이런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십니다. 즉 God the Father, Jesus the Son, God the Holy Spirit. 할렐루야. 이 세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세요. 한 분 안에 세 분이 계시는데 세 위격으로, 예, 이 하나님이 우리는 삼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한 하나님을 섬기, 어, 섬기는 그러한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인간의 지성으로 논리로 뭐 우리가 아무리 이십일 세기에 초과학 시대를 산다고 하지만은 어, 이 사람의 이 이성으로 탐구로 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까? 이 하나님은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아는 겁니다. 사람이 만일에 똑똑한 사람이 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은 지금 세상에 정말로 세상을 뒤바꿀, 어, 뒤바꿔 놓은 이러한 어, 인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계에서 뭐 그냥 최고의 부자들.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명석한 머리를 가지고 어, 어, 있고 사람들의 삶에 혁명을 가져왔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영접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 말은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면요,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가 풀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 자체는 invisible God이죠. 예, untouchable God이고 우리의 육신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만질 수 없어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성경의 계시에 보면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 가지의 은사를 통해서. 그래서 성 교회에서의 은사가 중요한 겁니다. 은사가 없이는 하나님의 나타내심을 인간이 경험할 길이 없어요. 무슨 뭐, 뭐, 뭐 환상을 봤다. 예, 물론 좋지요. 예, 저도 뭐 이든가라고 하면은 서러울 만큼 환상을 많이 경험했고, 예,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환상이라고 하는 것이 극히 개인적이에요. 그래서 여차 잘못하면은 잘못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뭐, 뭐 여호와 증인 그리고 안식교 또 한국에 있는 그 유명한 이단들의 그 괴수들은 전부 다 환상을 보면서 잘못 나간 거예요. 물론 환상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제 말의 포인트는 성경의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이마만큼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한국 민족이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 줄 아세요? 이번에 우간다 갔더니 우간다에서 지금 최고로 어, 활개를 치는 이단이 한국에서 온 이단이래요. 이야, 정말 기가 막혀요. 예. 그 지구 반대편까지. 그런데 교회는요, 잠자고 있어요. 우리끼리만 할렐루야 하고 우리끼리만 성을 높이고 있고. 예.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로 예, 우리의 관념 속에 갇혀 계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간의 이성으로 추구해서 얻을 수 있는 진리도 아니고 그런 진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냥 착각 속에서 사는 것이죠. 세상의 종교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에요. 즉 죽은 신이라 이 말이죠. 왜? 결국 그들을 따라가다 보면은 그 결국은요, 영원한 멸망이고 영원한 지옥에서 인간이 죽지도 않고 살아서 영원히 살아서 고통받는 그 불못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아덴이라고 하는 지역, 오늘날의 그리스를 얘기합니다. 그 어, 지역을 방문했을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의 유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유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지금 여호와 하나님, 예, The, uh, the God of in the Bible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만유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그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이게 무슨 말인 줄 압니까? 아덴에 갔을 때에 그 어, 로마의 어, 거대한 그 아덴 그 신전이 있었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예, 제우스 신, 아데미우스 신, 또 뭐 다이애나 신, 각종 신들이 있잖아요. 그리스 로마의 그 신화에 보면 나오는 그 어, 이 신들이 그 신들마다 제단을 차려놓고 각자가 원하는 대로 예, 거기에 가서 어, 사람들이 제단을 그 worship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Unknown God이라고 하는 그 altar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사람들은 제우스 신, 또 미의 여신 다이애나 뭐 등등 이, 이 모든 뭐 힘이 있고 아름답고 또 뭐, 뭐 사람들에게 뭐 풍요를 가져다 주고 다산을 가져 여러 가지 신들을 이 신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 당시에 아덴 사람들의 이, 이 컨셉 생각 속에는 이 신들도 좋은데 이 신들보다 더 뛰어난 신이 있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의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도 섬기긴 섬겨야 되는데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to unknown God, 예, 모르는 신이다 이 말이죠. 미지의 신. 예. 사실 이것이 오늘날 이 자유신학을 통하여서 기독교 안에 들어왔습니다. 물론 unknown God이라고 아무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죠. 예, 자유신학자들이 써놓은 모든 신학 서적과 어, 그들의 그 설교를 보면은 다 성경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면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분은 인격의 하나님이고 지금도 당신 자신을 계시하시는 하나님, 성, 즉 성경 속에 갇혀 계시는 우리의 컨셉 속에 우리의 그 추상적인 abstract 어떤 그, 그 ideology에 갇혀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들은 거부를 합니다. 이게 자유신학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죽은 자를 살리고 새 방언을 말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에게 손을 얹은 즉 낫고, 이러한 것들을 거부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하나님은 이천 년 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하늘에 올라가 계시는 하나님인데 어떻게 이 이십일 세기 초과학 시대를 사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어, 이 그런 하나님이 있다고 믿느냐? 이것은 superstition이라는 거예요. 미신이라 이 말이죠. 예. 이건 우리의 상상력을 벗어나는, 예, 이런 하나님은 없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가르친 결과 결국 교회가 그렇게 우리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그렇게 잠식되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만은 그러나 이런 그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주의 말씀을 전파하세 하나님께서 예, 표적과 이적과 온갖 어, 그 기적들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교회에서 더 이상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그러니까 가르치지 않으니까 그러한 능력은 어떻게 해요? 거의 다 사라진 거예요. 이번에 우간다에서 어, 저희가 여러분의 기도와 또 어, 가신 분들의 그 작은 어, 헌신으로 말미암아 어, 거기에서 우리는 아주 어, 보잘것없는 작은 순종만 하였을 뿐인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도 보고 거기에 참여한 예, 천 명 이상의 그 어, 우간다 형제 자매들도 어린아이들까지 그들도 그것을 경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들이 온전히 예배하고 하는 그 현장 가운데 저희가 다녀온 게 아닙니까? 먼저 이 사람들이 우리가 어, 치유사역을 할 때 어, 우리 지저스 힐링 교회가 하는 치유사역은 어, 다른 분들하고 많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이번에 그분들의 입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먼저 이 전부 이 어, 사람들의 이 어, 명단을 받고 그리고 일 차로 제가 어, 상담과 기도를 하고 또 이 차로 올라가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다른 데서는 어, 사역을 이렇게 하지를 않는데요. 특별히 그 아프리카에 어, 이번에 우리가 갔던 그 어, 교회 한 이십 교회가 연합해서 왔었는데, 그런데 이분들의 교회에서 어, 일반 평신도들이 이렇게 강단에 올라와 가지고 뭐 어, 이렇게 하는 것들은 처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역사하시는가를 보세요. 예, 온 어린아이가 있어요. 아버지가 무슬림이에요. 어머니는 크리스천이었는데 아버지하고 만난 이후에 교회를 못 가게 핍박을 한 결과 결국 어머니도 무슬림화가 돼가지고 이 아이가 국민학생 아이인데 교회를 못 가게 한대요. 어머니가. 그런데 이 아이가 어떻게 도망 나와가지고 왔어요. 너 그래서 왜 왔니? 아프대요. 어디가 아파? 말도 마세요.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래. 안 아픈 데가 없대. 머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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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파대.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는데요. 너 그러면은 이 병에서 고침 받으면은 예수를 믿겠니? 믿겠대. 고개를 끄덕끄덕해요. 그래, 잘 생각했다. 예. 네가 엄마 아빠 다른 말은 듣지만은 교회 가지 말라는 말은 절대 들으면 안 된다. 알았냐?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만 해도 어떻게 합니까? 아이가 갑자기 아프니? 안 아프대. 할렐루야. 아프니? 그러면 예 아파요. 그러면 이제 이 차로 이제 이 강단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예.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은 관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본문 가운데 보면은 예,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한다고 하는 이 표현이 있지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백이십 문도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자 그 가운데 모인 디아스포라 Jewish들, 예, 약 십오 개국에서 이민 생활을 하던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러 왔다가 하나님의 큰 일을 방언으로 다른 언어로 얘기하는 것을 그들이 십오 개국 언어로 다 들은 거예요. 즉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지금도 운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삶의 모든 어려움을 지금도 다 들으시고 그리고 여러분을 치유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도구로 여러분을 쓰시기까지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그냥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냥 단순히 능력만 가지고 있는 Almighty God이 아니에요. Almighty God이지만 그러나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모든 어려움과 모든 이 고통을 다 친히 체휼하신 분, 경험하셨기 때문에 다 이해하시는 분, 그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시고 주의 천사를 보내시고 또 친히 우리가 예배할 때는 주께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친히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그냥 우리의 그냥 상상 속에서 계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은 친히 와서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친히 여러분을 손잡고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진리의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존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 지금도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적극적으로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십시다. 이 하나님은 여러분과 대화할 수 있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시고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리고 친히 사랑의 징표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죽이시면서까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 성경의 하나님, 기독교 전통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은 지금도 인격체로서 여러분의 삶에 깊이 깊이 들어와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조그마한 것만 주님 앞에 우리가 드리면은요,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righteous tool로 이 세상에서 영원한 세상에 갔을 때에 전혀 없어지지 않을 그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좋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으로 여러분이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